1963년 11월 22일 미국 텍사스 주 달라스. 케네디 대통령은 환영 인파 속에서 차량으로 퍼레이드를 하던 중 머리에 치명적인 총격을 받고 사망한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범인은 리 하비 오스왈드. 그는 6층 창고에서 혼자 총격을 가한 것으로 발표된다. 그러나 오스왈드는 체포 이틀 후 경찰 호송 도중 지역 갱 출신 잭 루비에게 공개석상에서 사살된다. 그 순간부터 의혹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간다. 총격 방향이 분명히 달랐다는 목격자들, 비공개로 전환된 정부 자료, CIA와 마피아, 쿠바 망명자들 간의 연결 의혹, 그리고 부통령 린든 존슨의 권력 승계에 따른 이익 구조까지. 워런 위원회는 단독 범행이라 결론 내렸지만 이후 수많은 조사와 공개된 기밀 문서들은 오히려 질문만을 늘려놓았다. 심지어 FBI 국장 후버조차 우리가 진실을 알고 있는지 확신할 수 없다고 말했을 정도다. 지금도 이 사건은 20세기 최대의 정치 미스터리로 불리며 미국 역사에서 가장 많이 연구된 사건 중 하나로 남아있다.